최근에 조금 영상을 약간 많이 안 찍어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얼굴을 찍는 것 같아요. 머리가 엄청 많이 길었죠. 저 조만간 매직을 하려고요. 반곱슬이 너무 심해지고 지금 약간 거지존 입성했거든요. 지금 제 머리 기를 거라서 빨리 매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녁은 태리로제, 아니 테리 투움바. 이거는 투움바고, 와 진짜 진짜 크네. 투움바랑 그리고 태리 닭강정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닭강정을 시켜봤는데 이것도 되게 많아요. 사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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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엊그제, 엊그제부터 진짜 계속 많이 먹었는데 제가 이제 내일부터 다시 헬스를 등록을 했고 이제 또 운동을 열심히 할 거라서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시켰어요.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음, 맛있다.
여기! 네. 뭐 도와드릴까요? 새우조각. 아, 고객님 이게 테스트 제품. 난 퍽퍽살 좋아하는데. 오, thank you. 단백질 위주의 식단인가? 응. 뭐 다음에는 뭐 수육 막 그런 거겠네? 응. 너랑 나는
정말 나를 줄게.
악연이야.
이제 날 돌아봐 줄래? 네가 없는 날.
다 식을 했는데 이 친구 또 왜 이렇게 또 응? 식탐이 장난이 아니야. 식탐이 장난이 아니야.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돌아 눕는다. 다리는 누워서 상하로 움직일 수 있고 손은 하트 모양을 합니다. 아,
일? 일요일은 쉬어야지. 다시 한번.
보자마자 못 세도 정상. 천만은 쉬운 숫자가 아니니까. 마켓컬리. 퇴직연금 일 등 공신은 고개를 들.
새끈따끈한 매력으로 나쁜 남자를 휘어잡는 화끈한 포스. 밀리오레 섹시 퀸카 기른지.
아, 너무 예쁘신데, 은지 씨. 네. 그 말에 희망을 좀 걸어볼게요. 가슴은 아직 남아있다. 그 말에. 자, 그러면은 이 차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
저 룸포차 말고 그냥 간단하게 저 맥주나, 아이, 야, 맥주나 한잔 하고 가자.
보다가 너무 힘들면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저희가 끊을게요. 네, 괜찮아요. 저희는.
제가 아까 마라샹궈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는데 이 집 리뷰가 양이 진짜 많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게, 이게 일 인분이거든요? 근데 양이 진짜 많네. 그리고 이건 꿔바로우. 이것도 구천 원밖에 안 하는데 진짜 많이 준 것 같아요. 대박. 왜 이렇게 안 졸려? 아, 맛있겠다.
비밀번호 이 문을 열어.
여러분, 저는 지금 운동을 하고 집에 돌아왔고, 오늘은 뭐지? 생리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까 병원에서 진통제 맞고, 원래는 운동을 안 가려다가 그래도 유산소라도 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이클을 한 칠십 분 탔나? 팔십 분 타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근데 쪘어도 한 오십? 오십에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오십을 넘진 않았는데 어제 제가 자기 전에 한 밤 열 시인가? 열한 시에 그거 뭐지? 그때 마라샹궈 시켰던 거 남은 거랑 밥이랑 해서 먹고, 그리고 디저트가 땡겨가지고 막 크로플이랑 그 치즈케이크를 먹고 바로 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아침에 쟀는데 오십 킬로그램가 넘은 거예요. 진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부터 진짜 빡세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는데 하필 또 생리가 시작해가지고 음, 그래도 유산소를 하고 왔고, 일단은 저녁으로는 지금 배도 아프고 딱히 뭐가 안 땡겨요. 제가 사실 그 딥트 삼 일 다이어트 오늘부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딥트 삼 일 패스트, 아, 슈퍼 패스트, 그리고 이거는 딥트 삼 일 스트롱, 이렇게 두 개를 보내주셔가지고 진짜 신기하게 제가 살이 좀 많이 쪘을 때 음, 티가 나나요? 그럴 때마다 약간 이렇게 다이어트 보조제 협찬이 들어와가지고, 근데 딥트 삼 일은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협찬받았는데 스트롱업은 둘 다 포로 되어 있긴 한데 이거는 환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 조그만 뭐지? 저희 숙취해소제처럼 상쾌환처럼 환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식전에 먹는 거. 식전에 먹으면은 이게 뱃속에서 이제 한 거의 사십 배 정도 불어나가지고 포만감을 좀 느끼게 해주고 약간 덜 먹게 식욕 억제를 해주는 그런 거고, 그래서 이건 아까 제가 병원에서 점심 먹기 전에 먹었었고, 그리고 이거는 슈퍼패스트. 이거는 가루 형태로 돼 있고 이거는 물에 타가지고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출근해서 식전에, 아 식전이 아니지, 아침에 공복 상태로, 보통 아침을 안 먹고 가기 때문에 이거를 타서 먹었었고, 그리고 퇴근하기 전에 한번 먹었고, 그리고 지금 자기 전에 저녁 대신 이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좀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오렌지를 하나 먹을 거예요.
사실 단백질 챙겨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좀 식욕이 없어요. 왜 그러지? 배가 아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이거를 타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그냥 조금 맹물 먹는 맛이긴 한데 뭐랄까 약간 조금 고소한 물? 이런 색깔 가루로 생겼고 음, 고소한 물? 약간 미숫가루, 밍밍한 미숫가루 맛? 음, 약간 그런 맛이에요. 원래 이것 전용 텀블러가 따로 있는데 제가 병원에 갖다 놔가지고 집에 있는 텀블러로 대충 먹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흙탕물 같은 색깔이 되거든요. 어떤 분들 보니까 따뜻한 물에다가 약간 차처럼 타서 먹는 사람들도 있던데 저는 원래 따뜻한 거 잘 안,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근데 확실히 이걸 먹으니까 보통 여기 보면은 이거를 하루에 세 포 먹으라고 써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만 해도 사백에 타서 먹으니까 일 점 이 리터 물을 먹는 거예요. 제가 원래도 워낙에 물을 잘 안 먹는 스타일이라서 이걸로라도 물을 좀 많이 먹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나름 저 스스로 커피 줄이기 운동을 하고 있어서 아침에, 아침마다 맨날 커피를 먹다 보니까 속이 너무 쓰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커피 대신 이거 먹고 밥 먹기 전에 이거 환으로 된 거 먹고 그 다음에 밥을 조금 먹고 그다음에 또 이걸로 먹고 하면은 살이 빠지지 않을까. 일단 이번 주 목표 딱 이 킬로그램만 빼볼게요. 아, 근데 오십, 오십 점 육 킬로그램은 좀, 좀 그래요.
칠 회 이제 벌써.
어, 벌써 칠 회야?
오프닝 때 웬만하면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토론을 토대로 촬영된
끝나더라도 저는 너무 보장되는 거는 재미없다 생각해요.